사랑하는 여러분, 반응, 리액션이라고 하지요. 반응이 좋은 사람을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음식을 대접할 때 맛있게 먹어주면 또 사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요. 그리고 맛있게 먹고 반응이 좋은 사람과 같이 밥을 먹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도 먼 산 보듯이 앉아 있거나 반응 없이 무표정으로 앉아 있으면 하려던 말도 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반응이 좋고 알고 싶어하는 표정과 몸짓을 하면 더 많은 정보를 주게 되겠지요. 그렇습니다. 반응이 좋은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여러분은 반응을 잘하는 편에 속하나요? 아니면 무덤덤 하신가요? 무덤덤하게 반응을 잘하지 못하신다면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웃는 연습, 고개를 끄덕거리는 연습, 그리고 추임새를 넣듯이 상대방의 말에 공감하는 단어를 배우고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마틴 루터의 일상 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루터가 아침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의자 옆에 앉아있던 개가 루터가 식사하는 모습을 열심히 올려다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손이 밥그릇으로 가면 눈이 밥그릇으로, 손이 입으로 가면 또 입으로 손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다녔다고 하네요. 그 모습을 본 루터가 개에게 감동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바라다니 불쌍하기도 하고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개에게 자신이 먹고 있던 고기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정신없이 먹어치우고는 또 눈을 똑바로 뜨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주었다고 합니다. 그때 루터는 한 가지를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개가 내 손을 쳐다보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만 바라보았더라면 하나님은 내게 더 크게 감동하셨을 것이다. 개는 밥 먹는 손을 쳐다보는 동안 일절 잡념이 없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온갖 잡된 생각을 다 하고 있다.
의미 있는 통찰이죠. 우리는 너무 잡념이 많습니다. 집중을 하지 못하는데요. 오직 도움이 주님으로부터 옴을 믿고 있다면 그분을 간절히 바라보게 되지요. 그런데 저는 이 예화에서 개가 루터를 열심히 쳐다보고 있으니 자신이 먹어야 하는 고기를 개에게 주었다. 그 부분을 깊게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간절히 바라고 사모하는 태도는 누군가에게 긍휼을 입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시기를 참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정말 많은 은혜를 받게 되겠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긍휼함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만 바라보는 성도, 그리고 반응이 좋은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시편 121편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도움은 어디서 올까요? 그렇죠. 2절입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주님께로부터 오지요. 그래서 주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다른 것은 보지 마시고 도움을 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음을 알고 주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사랑, 건강, 지식, 물질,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반응이 좋아야 합니다. 반응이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일까요? 감사하는 성도입니다. 감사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반응이 아닐까 싶은데요. 디모데전서 4장 4절 말씀에 보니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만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감사는 모든 것을 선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사로 나아가는 자에게 모든 것을 선으로 갚아주십니다. 모든 기쁨의 순간에 하나님께 감사를 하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임을 드러내는 것이며, 역경에 처했을 때 감사하면 하나님의 통치에 신뢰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간절히 찾고 감사하며 나아가는 성도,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흡족하다 하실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서로에게 반응이 좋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말할 때 반응이 좋고 공감해 주는 사람이 좋으십니까? 아니면 딴짓하고 무덤덤한 사람이 좋습니까? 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고 되어 있지요. 여러분부터 시작으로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는 반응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상대방이 느끼기에 기분 좋은 반응, 따뜻한 미소, 고개를 끄덕여 주고 그 사람의 눈을 쳐다보며 공감해 주고, 그리고 감사한 마음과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갖고 있다면 관계는 풍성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으로 반응하시고 감사로 고백해 보십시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여러분이 받고 싶은 그대로 대접해 줘 보십시오. 여러분을 시작으로 하여 풍성해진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감사를 모르고 무덤덤하게 앉아있는 메마른 성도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언제나 어린아이처럼 웃고 울고 반응이 좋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감격이 있게 하시고 매일매일 새 노래로 찬양하게 하시며 말씀을 들을 때 감격하며 눈물 흘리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바라보면 눈에 눈물이 흐르게 하시고 기도를 하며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옵소서. 언제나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간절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어 주께 모든 것을 공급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좋은 반응을 하게 하사 나를 통하여 자신들이 귀하게 여김받고 있음을 깨닫게 하는 축복의 통로만 되게 하옵소서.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경청하는 마음과 태도를 갖게 하사 관계가 풍성해지게 하옵소서. 복음이 확장되게 하옵소서. 나를 최고로 여겨주시는 나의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